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나떼 펍지 서브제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총 상금이 3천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Day 1, Day 2만 하더라도 1등 400만 원, 2등 200만 원, 3등 100만 원?
네.
총 4번의 라운드를 통해서 이제 팀 선정이 결정이 되겠고요.
총 4개의 이 세트가 끝나는 그 시점까지 스쿼드의 변화가 계속 일어납니다.
자나떼 펍지 서브제로 첫 번째 매치 에란겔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생님.
그리고 여기 난리 났는데요, 이분들?
야, <laughs>
근데 한 차에 3명이에요.
아니, <laughs> 누가 보면 스쿼드래요.
잠시만요. 이게 저 스쿼드가 아닙니다. <laughs>
3명씩.
서로 우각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MP5K 스나랑 오, 적극적.
이 긴장. 1인칭으로 바꾸고. 와!
와!
이 스나랑.
네.
여기는 혹시 배틀그라운드 게임 자체를 다른 게임으로 알고 계신 거 아닌가요?
이게 진짜 자나?
아, 콩천
아!
<laughs> 아,
역시. 아, 예.
노련해요.
잠시만요.
어떡하지? 아, 어떻게? 아 근데 움직임이 고수인데? 베린이가 아닌데? 장전하면 장전을 해버리시네. 아유. 아! 아! 윤여! 어우, 샷 매서우시다잉.
그게
낭만이 있어요, 낭만이.
네.
낭만.
예. 이것도 낭만인가요? 아!
아, 자살했어요.
강장폭! 아, 이거는요.
차가 아니 지금 자나떼가 진짜 재밌는 게
예. 진짜 명장면이 계속 나옵니다.
왜냐면 프로씬처럼 템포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게 클립이에요, 그냥.
네.
와 차가 이게
근데 차가
차가 근데 지금 헤엄을 치는데요?
침수가 될랑말랑.
판처를 놀랬어요. 판처 들고 계신 거 보고.
긴급 속보.
뭐예요?
콩천 선수가 1라운드 44등이었대요.
그러니까 하위권이었었기 때문에 평균을 내게 되면 한 3tier 자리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요?
이러면은
맞춘 것처럼 커플이야.
와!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왜 진짜예요?
아니 진짜 이거 진짜예요? 맞춘 거 아닌데 맞춘 것처럼 커플이야.
역시 이것도 잘 맞네.
진짜 청일점 존나 외롭다.
정일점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아니냐고?
근데 또 좋긴 해?
공창이 오더?
나랑이 갈래?
이미 지금 3번에 다 되어 있어.
그럼 내가 해야겠다, 그지?
편하게 해요, 편하게.
그럼.
3번 차 먹고 워터 안 가면 워터 들어가고, 들어가면은 뭐 저기 라코로 빠지던지 오아시스로 가던지.
이야, 오도 좋다.
이야, 야무지다?
근데 콩천님 낙하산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느리긴 하네요.
의견 니은. 야 뭐야?
왜?
비행기 내리는 과정에서 자살은 어떻게 하는 거지?
많이 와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버그인가?
운전을 열심히 가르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사지로 날아가지고.
죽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감사합니다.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오케이.
기절 기절.
블루팀 먹나요?
챙길까?
<laughs> 아, 꿀잼이긴 해.
지금 팀 자체가 BRDM입니다. 이 팀은.
예. 자, 한 명 끌어내고.
이러면 잡았어요, 눈꽃.
예, 이러면.
아, 챙겼어, 챙겼어.
오케이, 그럼 가죠.
가자, 가자, 가자.
네.
블루팀 터뜨려버려?
터뜨릴 수 있어?
내 거 터뜨리지 마, 콩천아.
<laughs>
아! 벌 받았다.
네, 오히려 콩천의 판단이 악수가 됐죠.
예,
근데 이러면 또 문제인 게 뭐냐면 3, 4tier로 이제 1tier들이 다 가게 되는 이런 사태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어허.
어허.
아,
맨 밑에 있어요.
연민아, 그 5탄 다 버릴까?
구상 하나만 먹을게.
자, 내가 천천히 내줄게. 5탄 다 버리고 왼쪽에 드래그 쭉 내리고 구상 4개, 드링크 2개 챙겨. 그 탐에 다시 먹었어, 연민아. 보정기랑 대탄이랑 4배율 미니에 넣고 가자. 지금 들어온 거 아닌가 저거? 안돼!
안돼!
아! 죽었어! 아! 이쯤 되면 말 나올 것 같은데 나?
근데 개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 근데 열심히 하다가 그렇게 됐다는 거임.
함께 emote를 주면서 좋은 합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도 멤버 좋은데요? 박귀네, 콩천에, 빙구르릉. 예.
아, 그렇죠. 콩천 선수가 이번 매치에서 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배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에?
콩천님, 저 그런 것까지 궁금하지 않아요. 콩천님의 그 장 상태를.
그럼 말없이 다녀도 될까요?
<laughs> 아니, 미쳤지. 대회 때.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지.
자, waypoint로 갈 건데 3번 핑 쪽 사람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 일단은 1번 먼저 보죠. 1번 먼저. 빙구님 shift 좀요.
아, 저속운전, 안전운전, 서행운전.
꼬리 길어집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차가 자꾸 뒤집어질 것 같아요.
제가 계란말을.
제가 먼저 가서 보고 올게요. 그럼 1번.
네, 박지는 마시고.
있다.
아니, 미치겠네.
있어.
우리 저기 루인스 저 위에 성당 봅시다. 성당. 저 위에 성당.
아니다, 내가 먼저 중요해서.
아,
이게 아직 남을 신경 쓰기에는 힘들어요.
맞아요.
아,
잡았어요.
설마 다 살려놨는데.
그리고 콩천까지. 콩천 살아납니까? 마지막 매치에서 극적인 부활?
아, 쟤네 끝났다, 쟤네 끝났다.
나이스.
치워질 끝.
와, 이게 진짜 그리고 마지막 매치 자기장이 굉장히 좀 높은 난이도의 자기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기장 일단
16번 팀이 가지고 있었던 루인스의 초입. 여기에서 일단 콩천 선수의 활약이 도드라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드디어 기지개를 좀 피는 것 같아요.
안전한 자리에서 쏘기 시작하니까 역시 콩천 선수의 그 샷감이 빛이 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못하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콩천 선수가.
네.
이거 한 번만 차 끌고 저 파란빛 쪽으로 가주실래요?
그럼 제가 갈게요.
예, 땡길 건데 이거 저 뒤에 이제 보긴 해야 되거든요?
아, 확인. 아, 확인.
저 3번 핑 갈게요, 제가. 아, 있다. 아, 여기 1번 핑에 있어.
아, 1ping 확인. 이거 어차피 쟤네 붙어도 4번 핑 애들이랑 만나야 되거든요?
심해덤 두 명의 선수가 뒤에서 한번 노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서로 몰라요. 등지고 있어요. 와, 포우가 놓쳤고.
<laughs> 지금 <laughs> 총체적 난국이에요.
네, 바로 옆에 있는데 발소리가 들리는데 서로 등지고 있었어요.
<laughs> 예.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자, in circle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에요.
예.
움프까지만 잡아내면 그래도 in circle 망망이.
이야, 망망이.
야! 역시 팀 에이스들이 해줘야 돼요.
맞습니다.
이거 맞음?
아, 1tier님 다른 분 듣고 봐주세요.
이게 맞겠냐고요.
이거 우리 뒤쪽 3번 핑 조심하세요. 이 앞에 고지 먹어야 되거든요. 3번 핑. 어디 어디 어디?
연막 오른쪽.
제가 원 잠그면서 갈 테니까 여기 바깥인데요?
뛴다, 뛴다. 두 명. 나이스, 나이스.
나 누울 자리만 줘!
자, 이번 팀 이거 앞쪽을 볼 게 아니라 5판자에서 나온 5번 팀의 급습을 막아야 됩니다. 와, 고스트!
이야, 수류탄 한 방에 다 보냈어요.
수류탄 triple kill!
근데 이거 예.
막아내기만 하면 치킨 가능성이 있다고 해주셨거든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막아낸 이후에 9번이 16번 쪽으로 회전하는 거 아니면 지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밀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16팀이 다 밀려요.
예. 그러니까 양쪽에서 때렸을 때 9번 팀이 못 버텨요.
9팀.
콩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선택 장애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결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예.
이거 오른쪽 밀어야 되거든요, 우리 같이? 이게 초록ping에서 우리 다 보여가지고. Go go go, 파란ping go go. 저 나무 뒤에 있다, 나무 뒤에. 파란ping 나무 뒤. 달려가지 마시고, 아이고.
빵! 술탄 하나 쓰실? 버려놨어.
아, 이거 내가 맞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보이는 각이었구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근데 뒤쪽에 자기장.
수류탄이 매서워요. 콩천이 죽을 것 같아요.
야!
아, 이거 끝나겠는데요.
구원이 이기나? 와.
이야.
9번 팀!
아, 아쉽다. 아, 본선에서 좋은 경기 보여드릴게요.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지나네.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